<laughs>
그라인 버려.
어, 깔끔하게 버려버려. 쓰레기 라인.
정글이 힘든 라인이라는 걸 그냥 느껴버렸다.
실딱 테두리 봐.
오우.
쓰레쉬.
진짜 실버 달면 안 돼. 불명이라니까 진짜로.
<laughs> 브론즈에서 올라왔나 보지. 아, 나 상대 라인을 못 봤다. 뭐였지? 다리 미드 녹턴이네.
이 무법지대에 평화를 선사해볼까?
미드도토에 나온 인베 가자고?
너희들 날 도와주긴 할 거야?
나는 깔끔하게 무시 눌렀어.
난 실내시 못 믿겠는데.
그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조금 애매한데, 실내시.
나 그거 이것 찍었어. 걸렸지?
걸렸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나보다 빠른 사람 없어.
나는 갈 생각이 없어.
기계든 뭐든.
어차피 걸렸어. 아니 쟤는 또 왜, 아니 왜 실버인지 티가 다 난다니까?
<laughs> 아, 무조건 그냥 솔큐 돌리면 무조건 인베던데? 나 아까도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인베 갔어. <laughs> 뭐, 따이면은 게임 터질 것 같고 <laughs>
인간이든 괴물이든 결국은 심판을 피할 순 없지.
미니언들이
가도 답이 없을 것 같은데.
아, 얘는 또 뇌절 드립 치고 있네.
생성되었습니다.
대체 어디가 뇌절이야? 지가 한 게 뇌절 아니야?
아니 저거 오른이 되세요 드립. 너 안 보이는구나.
아, 어, 꺼놨어. 나는 이런 싸움에서 굳이 그걸 보고 싶지가 않아. 우리 게임만 하면 되지. 채팅 왜 치지?
빠른 활시위가 구원을 향한 지름길이지.
오, 안녕 친구.
아, 왜 굳이 네가 맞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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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빠라바빠빠라바빠.
화살 한 발로 이 서부를 평정해주지.
녹턴 별로 안 무섭던데.
오랜만이야, 루시안. 네 모습을 보니 진짜 오랜만인 것 같네.
아, 유미라. 유지력이 차이 나는데.
그건 어쩔 수 없다.
한 벌을 내려야 하니 이거 좀 해줘.
얘 칼날부리 먹으면 뒤지겠네.
진짜 병신같이 못 맞춘다.
속죄하기 딱 좋은 날이야.
저자는 대체 뭐지? 그 검은색 안개 날리는 거 한 대도 못 맞췄어. 코앞에 있었는데.
이왕 온 김에
레전드인데.
놀라운 세계.
사랑 좀 해볼까?
내 아리도 매혹을 저거보단 잘 맞추겠다.
심지어 저거 매혹보다 더 잘 맞아.
<laughs> 인정.
야. 아우, 둘이 한 대 맞췄네. 하지만 난 저 친구한테 포탑도 맞췄는걸?
인간의 손으로 빚어 인간 자신의 악에서 구원하는 존재라.
개 못한다.
아,
퍼스트 블러드.
응?
아, 오른 새끼 이거 진짜 어른이 돼야겠는데 얘는?
면죄라. 참 재미있는 단어야.
오? 갑자기 마이가.
그렇게 많이 잡아넣었는데도 끝이 없네.
마이 내려간다. 잉! 대포를 먹는 소리.
안녕하신가?
에코 버프 아직도 있으려나?
아, 미친! 한 번에 끄는 게 없네, 이거.
녹턴 내려간다.
적을 처치.
아니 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딜 쪽도 온다고?
기도에 의지하지 마. 정확한 조준만이 살 길이야.
전멸 안 써도 됐었는데 썼다. 아이가 저렇게 들어갈 줄 몰랐네.
신사.
어.
이건 도가 아닌데?
어야.
아야. 에코의 특이한 무빙.
악마의 달콤한 유혹.
근데 굳이 그걸 말리지 않네.
에코가 아니라 씨발 뭐야, 저 이름 뭐야. 에코는 <laughs> 주성이지.
난 얘 이름 영단어 에코인 줄 알았는데 EKKO더라.
레알 에코네.
키아나는 Q 쓰드만.
난 그 영단어 그 레알이 에코인 줄 알아.
그냥 일부러 좀 틀어서 짓는 것 같아. 키아나도 원래 KI 쓰거든. 정상적인 스펠링으로는. 근데 여기 QU 써놨어. 아! Q 캐스팅 중에 집에 가네.
난 여기 내가 와드 해놓을게.
여긴 정말 아름다운
응.
킹화.
곳이네.
녹턴이 로밍을 잘 가.
그치. 무민 캐릭터잖아. 그 궁도,
갔다 하면은 스치 먹고 와가지고 너 딸 수도 있어.
응. 최대한 빨리. 근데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대만 맞지. 맞죠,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뭐 어떻게 하면은 다리우스가 오른한테 붙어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솔키를 땄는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 쓰레쉬 이거 좀 아닌데 이거.
알아서 묻어서
실버자니.
아 <laughs> 캐리네.
다 바라봐!
<clears throat>
저리 가! 이 악령들! 이런, 못 참겠어. 자비야! 이리 와.
신나는데, 녹턴 왜 미드 오는 거지? 정글이 더 세 보이는. 쟤 아마 점멸을 빼긴 뺐을걸, 녹턴. 기억이 안 나네, 잘.
야,
어딨니?
하늘은 언제나 널 지켜보지.
응. 쓰레쉬 믿어도 되니?
너
믿지 마. 지금까지 스킬 한 번 맞췄어.
아군 믿는 거 아니야.
믿는 거야. 미드건 5대2.
와드
선택은 내 안에
나의 손가락.
라인 밀고 내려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밀어줘. 그래서 아깝다.
이 유압식 기계 활은 현대기술의 기적이지.
말파가. 너 이 친구? 혹시 mana가 없니? 아, 아깝다. Q 한 대만 더 맞췄으면 킬인데.
태어날 땐 모두가 선했는데 왜 이 지경이 됐는지는 하늘만이 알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대포를 못 먹었다.
이 깊은 지옥에서도 결국엔 정의가 승리하는 법이야.
그래라나. 준내 못하고 녹턴.
인간 지옥과 악마 지옥이 따로 있다는 사실 몰랐지?
녹턴 밑으로 간다. 녹턴 밑으로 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엇이지? 당연히 우진이가 죽을 줄 알았는데 체력이 없어서.
그렇게 많이 잡아넣었는데도 끝이 없네. 저기야, 가자!
아, 이 새끼는 또 여기 어떻게 알고 왔어?
응.
맨날 알고 온다니까?
자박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못 먹게 막어.
막으라고? 어.
악마들이 넘쳐나는 땅에 적어도 천사하나는 있어야지.
아, 저 새끼들이 먹었네.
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더블.
응, 나이스. 아, 그새 먹었네, 씨.
불쌍히 여겨주지.
날 보니 반가워 죽겠지?
음, 음.
잉코는 대체 뭐가 문제일까?
글쎄, 올시다.
민코는 뭐 파일러 문제지.
아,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잡히네.
신사분들, 이 사악한 발톱 좀 집어넣으시죠. 이건 아닌데.
피하고요.
우리 팀 오른은 뭐가 문제야?
아,
아, 전령 푸는 거 봐.
내 라인 날로 먹네.
아니, 전령 푸는데 저렇게 들이댄 거야?
혹시 궁을 뺐니? 아, 궁이네. 이를, 오, 살려주시지.
<laughs>
아, 궁 돌아서 잡을 수 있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야, 미야, 아니다. 내려간다, 내려가. 내가 다시 돌려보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아서 이건 내려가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발, 나에게 포탑 방패를 체결할 기회를 주세요.
아, 저 고양이 새끼 개빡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양이이기 때문. 아싸, 신난다. 다 깼다. 근데 top 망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페시가 오지게 피딩하고 있네.
나보다 빠른 사람은 없어.
아까 쓰레쉬 문제 있어.
기계든 뭐든.
얘는 콜피드를 두 개나 다해.
걔는 도저히 답이 없었나 봐.
야, 라인 그거 빨리 밀고 일로 와.
오케이.
이거 더 이상 이거 블루 못 지킬 것 같아.
응.
오른이 1차 타워를 밀려가지고.
인간이든 괴물이든 결국은 심판을 피할 순 없지.
아, 이게 못, 안 잡히네. 야! 아, 좆됐다.
기대하는 게 좋을 거야.
적을 처치.
얹어봐. 어, 씨발. 아, 거기서 루시안을 잡았어야 되는데. 싸움을.
아니, 그걸 와리가리를 왜
뭐하냐?
장애인인가 봐.
뭐야 이건.
나 못 도와줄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게 유미힐로 사네. 짜증나게.
나 이거 차영인 가야겠다. 아, 돈이 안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 실수했다. 그냥 들어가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예. 아, 병신인가 진짜.
인간은 많은 것들을 바라보고 이젠 하늘을 나설 차례.
마스터를 위한 1인궁.
아, 저 궁은 괜히 쓴 거 좀 많이 괜히 썼는데.
야야, 얘, 이 새끼, 이 새끼. 레벨 낮은 거 봐.
그 녹턴 킬을 줘가지고. 기막히게 안 죽네.
아니, 우리 CC기 개 많거든? 근데 CC기 이 새끼 아무것도 안 해. 아, 이거 뽑는 거 봐.
정말. 내가 기절 맞춰볼게.
빠른 활시위가 구멍을
아니, 나 집 가야 돼. 나 레드 나.
아니.
우지야, 너 레드 먹어라. 나 필요 없어.
아, 나, <clears throat> 근데 오른 저거 bottom farming 좀 내가
화살 한 발로
야야야.
그냥 먹어요.
적을 정리해버리지.
저것마저 안 주면 약간 쓰레기 새끼.
아, 얘 정말 도움이 안 된다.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유미가 연속킬을 갖고 있네. 잠깐만. 저쪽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봐. 우와, 이거. 사나?
스와이드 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와이 하나?
아이씨.
적을 처치.
이렇게 교환을 하면 안 되는데.
일살 새끼 이거 레드 먹냐?
어? 아, 이거.
유미가 515야? 뭔데? 유미가 나보다 템이 잘 나왔네. 어떡한데?
속죄하기 딱 좋은 날이야.
쓰레쉬 정말 심각해. 닉네임도 혐오스럽고 헤드에도 혐오스러워.
야, 저거 좀 그래 저거.
진짜 극혐 조합이 아닐 수가 없어. 닉네임도 개초딩 지으는 것 같아.
3일째야.
기왕 온 김에 싹 청소 좀 해볼까?
다크티가 뭐야?
그 영원히 칸 다음에 그 뒤에 숫자 넣는 애들 보통 그 축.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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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너 가라, 그냥. 그런 걸 지켜줄 수가 없다. 그런 병신 같은 플레이는,
천사의
아니, 아까만 해도 상대 원딜이랑 3렙 차가 났는데.
이런 가엾은 존재.
하, 개.
어?
발언 준비하는 것 같은데 이거. 위쪽 먹고 있다.
루시안 여기 있고. 얜 뭐해, 대체?
근데 우리 바로 못 막아.
응.
쓰레쉬가 호구라서 시야를 못 잡거든.
전 병신은
야, 이거 들어간다고?
이쪽이야. 잡았고. 아이, 씨발, 저거 어떡하냐. 저거, 너 그걸 왜 끌라, 이 미친놈인가? 다 죽으려고 작정했네. 꺼져. 아이, 그거 왜 자꾸 끌었어, 저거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미치겠네. 아, 진짜 미쳤나봐.
<laughs> 라인전 때도 마당 쓰기로 죽였다니까 건데? 문제가 있어.
아니, 잡을 수가 없는 거를 끄네. <clears throat>
아, 불량 먹네.
아, 이거는 답이 없다.
시야를 잡고 뭐라 하든가.
왜 다리우스를 끌려고 시도를 하지?
속죄하라.
보자, 스레시.
야, 와드 없는데.
내 거 강화됐네. 아, 루센 말고 라바돈이 필요한데. 라바돈부터 갈게.
아, 도망가면 안 되지. 우리가 못 쫓아가 못 도와주는데. 이거 먹을 수 있냐?
없어, 없어.
내가 도와줄게 이거. 아, 너 뒤에서.
없을.
아예 없네.
어.
녹턴.
아래냐?
아래 아니야.
못 참겠어. 자비야!
쓰레쉬인데?
쓰레쉬는 뭐야 저거. 다리 잡니?
제압되었.
여기 텔!
텔?
응.
구원받는 즐거움은 어때?
야, 뭐냐?
왜?
텔포 쓰고 점멸 쓰는데?
뭐야?
내가 있어서 쫄았나봐.
Bottom 한 명만 저거 가더라.
내가 제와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누가 텔 쓴 거야?
어, 루시안.
루시안밖에.
나도 쫄아서 빼가지고 루시안이랑 1대1에서 못 이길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그냥 bottom 타워 밀겠지.
오우씨.
총잡이들의 시대에 강림한 기계천사라.
응. 다, 밀겠다.
어쩌.
다리
포탑을
나이스.
봤어.
파괴했습니다.
다리랑 1대1 하면 지는데. 제발! 미니언 먹느라 정신 팔려.
원래 법사 대부분은 저거 그러죠 못 이겨.
응.
기동에 의지하지 마. 정확한 조종만.
다리우스 올라간다. 왜지? 아, 좀 그냥 밀었겠다.
아까 너 뭐가 있는 줄 알고.
다리 여기, 다리 여기.
달 아래 있잖아.
야, 저거 계속 가면은 아니 좀 돌았나 봐 쟤네.
응, 저거 너무 쫓아가면. 아, 적당히를 모르네.
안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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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싸워. 아, 점멸이 없다. 아, 씨발, 존나 세네, 진짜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게,
잡나? 우와, 잡았다.
저게, 저게, 뭐야, 저게.
아, 중간에 끌리지만 않았어도 샀는데.
곧 천사들이 날 인도할 거야.
진짜 무시무시하다.
아, 뭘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쓰레기 실력이 더 무시무시해. 거기서 CC를 안 넣고 평타 들어오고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붙으면 죽는데.
아.
나 부활하니까 이거 야 뺀다.
하늘은 언제나 널 지켜보지.
제발 CS를 주세요. 처먹지 말고 오른 새끼야. 제발.
레드고.
오른이 주성이템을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올라가는 게 없구나.
천국은 내 안에 살아있어.
야 쟤네 그래도 저렇게 안 빨라.
느려 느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가 빨리 가.
아우, 내 아들이다.
아니 오른 새끼 저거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혼자 가 진짜 미친놈이야.
못하냐 저거?
아, 궁 괜히 썼다.
아, 팁댐. 아씨, 다리우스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 온다, 다리. 아, 다리를 못 막아.